어휘력 향상법은 제가 몇 달 전에도 했었는데, 그거는 아무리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<laughs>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이 글을 부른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글을 쓸수록 고갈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게 솟아나요. 그러니까 우물을 계속 퍼내지 않으면 그냥 마른다고 하죠. 우물에서 물을 계속 퍼내면 밑에서 물이 계속해서 솟아나온다고 해요. 그것처럼 내가 아는 게 별로 없고 경험한 게 별로 없고 뭐 단어, 어휘력도 부족해. 그런데 계속해서 쓰잖아요. 그러면 신기하리만치 계속해서 생겨납니다. 더 많은 걸 알게 되고 내가 미처 알고 있었지만 내가 꺼내 쓸 수 없었던 것들이 생겨납니다. 그런 의미로 이렇게 단어를 접하시면 되고요. 글을 쓸 때 어휘력이 풍부해야 쓴 말을 또 쓰지 않고 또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걸 제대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. 그래 사실 글이 안 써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휘력이 내가 부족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. 뭐 다른 또 여러 가지 이런 문제점이나 원인이 있겠지만 그만큼 어휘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글 쓰는 게 어렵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 어휘력의 수준만큼 글이 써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맨날 썼던 말 또 쓰고 <laughs> 예, 그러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어요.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어휘력의 수준이 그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죠. 그 정도밖에. 자, 하이데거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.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. 어휘가 부족하다. 어휘가 딸리면 내 존재를 담은 집이 없는 것이다. 예, 그만큼 사유의 폭이나 사고의 폭이 그만큼 좁다는 얘기겠죠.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휘력을 키울 수 있을까? 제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휘력을 키우려면 소설을 읽으래요. 소설에 여러 이런 우리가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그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. 근데 소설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문학적인 그런 어휘력이에요. 우리가 문학 작품을 쓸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 중에 소설이라든지 막 시인 같은 꿈꾸는 분이 계신다면 <laughs> 참 좋을 텐데 그거는 좀 타고난 게 크니까 재능은. 그렇죠. 문학적인 글은 일단 타고나야 돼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써보고는 싶지만 재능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실용 글쓰기를 하고 있어요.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혹시나 그런 재능이 발현이 된다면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제 우리가 평소에 그런 쓰는 글들은 문학적 어휘력보다 일상에서 내 생각, 또 감정을 표현해주는 그런 단어를, 적절한 단어, 거기에 맞는 단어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그래서 여러분 필사하실 때 책도 좋지만 사설이나 칼럼을 필사하면 좋습니다. 트렌디한 단어가 나와요. 사설이나 칼럼을 필사를 하게 되면, 그래서 이 앱도 있어요. 모두의 칼럼, 사설 모아 뭐 이런 어플 검색해 보시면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알려드렸는데, 그리고 나 글의 구조를, 글의 구성 이런 걸 난 잘 모르겠다. 기승전결 있죠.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결론 어떻게 되고 결론을 어떻게 쓸지 모르겠다 하는 분은 사설과 칼럼을 필사를 꾸준히 하시면 도움 받으실 거예요. 어휘력도 키울 수 있고요. 그리고 사전, 영어 사전은 엄청 여러분 모르는 영어 단어가 나오면 영어 공부할 때 무조건 찾아보죠. 국어 사전은 안 봐요. 왜냐면 내가 한국인인데 뭐 다 알고 있어. 근데요, 알고 있는 단어가 사실 알고 있는 단어가 아닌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사전은 무조건 찾아보시는데, 국어 사전이 있으면 좋지만 네이버 국어 사전을 열어놓고 쓰세요. 저는 항상 열어놓고 쓰거든요. 그래서 글을 썼다, A4 한 장을 만약에 썼다. 그 중에서 한 세네 개, 5개 정도의 단어를, 내가 쓴 단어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검색을 딱, 단어를 검색을 해보면, 거기에 유의어라든지 막 그 단어의 뜻, 뭐 여러 가지가 예문 같은 게 쭉 나와요. 좀 이따 이제 한번 해볼 거예요. 더 맞는 단어, 더 좋은 단어로 고치는 거예요. 또 같은 말이 반복해서 한번 사용이 된다. 그러면 유의어를 활용을 하는데 이제 한번 해볼 거예요. 잠깐만, 이거를 볼 게 아니라, 이거 종료를 하고자 해야 되는구나. 잠깐만요. 단어를 한번 검색을 해보려고 해요. 보인다. 네이버 지금 화면 보이시죠? 그럼 제가 일단 좀 키우고, 잘 보이게 최대한 키워볼게요. 이 정도만 해야 되겠다. 어떤 단어 해볼까? 방금 반복이라는 말이 나왔죠. 같은 단어를 반복하지 말고 다른 단어를 찾아보라 했는데, 내가 쓴 글에 반복이 나왔어. 반복을 딱 검색을 해요. 어학사전을 누르시면 아, 화면이 바뀌면서 또 작아져 버리는구나. 다시 키울게요. 반복, 같은 일을 되풀이함이라는 뜻이죠. 되풀이, 재탕, 중복이라는 유의어가 있어요. 그리고 반복이라는 단어가 한번 나왔어. 그럼 그 뒤에서는 되풀이라는 말로 바꿔 쓰시면 돼요. 그리고 보세요. 반복도 여러 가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같은 일을 되풀이함도 반복이고, 언행이나 일 따위를 이랬다 저랬다 해서 자꾸 고친다 이런 뜻일 때는 번복, 복구. 복구는 왠지 아닌 것 같은데 복구 한번 눌러볼까? 이러면서 계속 봐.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. 이렇게 하는 게. 복구, 손실 이전의 상태로 회복함, 시스템을 회복함, 뭐 이런 여러 가지. 그러니까 이러면서 유의어, 반의어, 비슷한 말, 반대말, 뜻 이런 걸 계속해서 보면서 더 맞는 정확한 단어를 찾는 거예요. 하나만 더 찾아볼까요? 여러분 오늘 쓰신 것 중에 어떤 단어가 있었어요? 채팅창에 한번 남겨봐 주세요. 뭘 찾아볼까요? 아니면 제가 그냥 마음대로 할 거예요. 얘기 안 하시면. <laughs> 여러분이 쓰신 글에서 아무도 안 남겨주시면 이러면 안 되는데. 있는 거 맞죠, 여기? <laughs> 다들 계신 거 맞죠? 어떤 단어를 한번 찾아볼까요? 그만할까? 자존감 찾아보겠습니다. 자존감. 자존감은 근데 실행? <laughs> 늦었어. <laughs> 자존감은 대체할 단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키워졌다. 자, 볼게요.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이래요. 자존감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정확한 뜻은 잘 모르죠. 찾아보면 또 달라요. 느낌이 굉장히. 그래서 글을 쓸 때 정확한 단어를 알면요. 그러면 이제 내가 자존감에 관한 이야기를 막 썼다고 해볼게요. 그러면 아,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이런 뜻이 있구나 해서 이제 품위에 관한 이야기를 또 내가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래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어요. 나를 존중하는 마음. 국가적 자존감이 있게 자존이라는 뜻이 또 나오네요. 자기 품위를 스스로 지킨다. 자기를 높여 잘난 체함. 철학에서는 자기 인격의 절대적 가치와 존엄을 스스로 깨달아 아는. 이건 너무 뭐 점점점 하고 말았네. 만가, 자긍, 자만. 만가란 이야기 저는 처음 봤어. 자기의 존재에 자기 힘으로 생존함. 불교에서는 미륵보살을 높여 이르는 말. 재밌지 않아요? 그러면서 영어까지 봐, 막 이제 저는. 그렇지. 영어 self-esteem 이거 엄청 외웠었던. <laughs> 자존감이 낮다. 이런 영어까지 한번 쓱 보고. 이거 그냥 만가 한번 볼게요. 만가. 만가란 뜻이, 아, 저는 이 단어를 처음 봤어요.
스스로 잘난 체함. 이건 약간 좀 잘난 체 이런 뜻이네. 자과, 자만, 자과라는 것도 있대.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너무 이제 많아져 버리니까 만가, 스스로 잘난 체함. 적당히 적절히 보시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어휘력이 굉장히 풍부해집니다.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런 것도 몇 번, 우리말 풀이사전, 우리말을 또 막 쓰고 싶은 사명감이 쓸데없이 생겼어요. 그래서 <laughs> 네, 우리말, 순수한 우리말을 좀 많이 써야 되겠다. 이제 이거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. 제가 이런 생각이 난지. 지금 딱 펼치니까 가시머시, 부부를 낮추어 이르는 말. 저희 부부는 이거보다 이제 윗사람이나 여러 사람 앞에서 이제 낮추어 말할 때 저희 가시머시는 이라고 부르면 된다는 거예요. 이 책도 제가 알라딘에서 그 중고로 샀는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또 이거 우리말 갈래사전 이거 엄청 두꺼워요. 이거 어마어마하게 보통 책이 한 3배 정도. 이것도 쓰기 관련 사전인데 이건 다음에 기회 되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제가 굉장히 어렵게 이 책이 거의 40년 넘은 책이더라고요. 네, 어렵게 구했어요. 이거. 좀 비싸게 주고 중고로. 네, 재밌죠? 이렇게 두근두근도 한번 찾아볼 걸 그랬네. 네, 그렇게 해서 네이버 사전을 여러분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. 이게 너무 많아서 다음 주에 2탄은 연결해서 할게요. 어휘를 키우는 방법이. 예.